안녕하세요. 이 모토리뷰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RV, 모터홈에 대한 최신 리뷰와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곳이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2025 브라부스 모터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럭셔리 튜닝카 브랜드로 유명한 브라부스가 이번에는 모터홈 시장에 진출하면서 다시 한번 기술력과 디자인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진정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실현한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브라부스 모터홈은 도로 위에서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브라부스 특유의 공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으며 강화된 섀시 위에 설계되어 안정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췄습니다. 전면 그릴은 브라부스 전용 디자인이며 카본 파이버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LED 주간 주행 등, 대형 알로이 휠, 공기역학적 라인 모두가 하이엔드 감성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전동 조절 및 열선, auto dimming 기능을 갖추고 있고 외장 도장은 프리미엄 메탈릭 컬러로 마감되어 빛에 따라 고급스러운 반사를 보여줍니다. 엔진은 고성능 디젤 V6 터보로 높은 토크와 연비 효율을 동시에 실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약 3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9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장거리 여행을 고려해 브라부스가 직접 튜닝했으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오프로드에서도 유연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주행 안정화 시스템과 전자식 사륜구동, 강화된 제동 시스템이 함께 적용되어 운전자가 어떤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실내는 단순한 모터홈을 넘어 고급 호텔 스위트룸 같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 원목 마감, brushed 알루미늄 디테일, 그리고 감성적인 LED 무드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여행 중에도 럭셔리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동 리클라이너 시트, 4K 스마트 TV, 고음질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앞쪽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이 가능해 라운지와 연계된 소셜 공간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작지만 고기능입니다. 인덕션 전기레인지, convection 전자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깊은 싱크대, 다양한 수납 공간까지 완비되어 있어 차량 안에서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수납장은 소프트 클로징과 락킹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이동 중에도 내용물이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쿼츠 재질의 조리대는 내열성과 긁힘 방지 기능까지 고려되었습니다. 침실은 독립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된 퀸 사이즈 침대, 독서 등, 옵시 충전 포트, 개인용 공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선택 사양에 따라 전동식 roof bed가 추가될 수 있어 가족 단위나 친구들과의 여행에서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실내 모든 기능은 중앙 터치스크린 또는 전용 스마트폰 앱으로 조작 가능하며 음성 명령도 지원됩니다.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 보안 시스템까지 모두 연결된 스마트 환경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에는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 연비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서라운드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 덕분에 대형 차량이지만 조작이 편리합니다. 안전 기능도 최신 기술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360도 view 카메라 등 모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사고 발생 시 자동으로 구조 요청을 보내는 eCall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도 잘 고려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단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과 고출력 인버터가 적용되어 전기를 효율적으로 자가 생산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폐수 재활용 시스템과 절수형 배관 설계로 지속 가능한 여행을 실현합니다. 발전기와 외부 충전 포트를 통해 전력 공급에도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적재 공간 또한 뛰어납니다. 외부에는 자전거나 아웃도어 장비를 적재할 수 있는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으며 실내에는 접이식 테이블, 숨겨진 서랍, 확장형 수납 공간 등 실용적인 아이디어가 가득합니다. 일부 트림에는 후방에 스쿠터나 전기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 전용 미니 차고 공간도 제공되어 다양한 취미생활과 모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브라부스 모터홈은 이동수단을 넘어서 살아가는 공간으로 설계된 하이엔드 모터홈입니다. 성능, 디자인, 기술, 안락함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프리미엄 여행을 꿈꾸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격대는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갖춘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때나 숲속에 정박했을 때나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진정한 라이프 스타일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모토리뷰스 채널에서 더 많은 리뷰와 정보를 함께 확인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